제품이 자꾸 작동을 안 하는데 언제쯤 해결이 돼요? 예? 아니. 왜 바로 해결이 안 되는데요? 예? 알아보고 말해 주겠다고 해 놓고선 알아보고 와선 또 시간이 걸린다고 그러고. 아. 내가 만만해요? 어? 됐고 거기 담당자 바꿔. 내가 당신한테 당한 거 그대로 얘기해 줄 거니까 담당자 바꿔. 빨리 바꿔. 어디서 교육도 못 받은 게말 듣고야 말 듣고가 진짜. 야, 너 내가 진짜 어, 좋게 좋게 말하니까 불로 보이니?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어? 똑바로 말안 해? 야! 엄마! <laughs> 아기 뭐 빨리 해결해 줘요.

아침 먹어야지. 음, 먹어야지. 조금만 기다려. 음. 어? 이거 왜 그러지? 왜? 전기밥솥이 작동을 안 하네. 음. 괜찮아, 나가서 사 먹으면 돼. 아이, 그래도 출근하면서 밥도 안 먹고 가면 엄마가 속상하지. 자아 엄마 나 출근할게. 딸, 뭐라도 사 먹어. 어, 굶지 말고. 저희가 반품 조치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저희 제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해광전자상담원 김유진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어... 아이고 시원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해강전자 상담원 김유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전기밥솥이 고장나가지고요. 전화드렸어요. 전기밥솥이 고장났다는 말씀이시죠? 네. 지금 바로 AS 가능할까요? 네. 고객님. 불편을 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죄송하지만 저희가 늦은 시간이라 AS 기사님들이 퇴근하셔서 지금 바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품 뒷면에 있는 모델 번호 알려주시면 접수... 아니... 오늘 아침에도 전기밥솥이 안 돼서 딸이 출근하는데 밥도 못 먹이고 보냈는데 내일도 굶겨서 보내요? 어? 이거 왜 그러지? 왜? 전기밥솥이 작동을 안 하네? 고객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사님들이 퇴근하셔서 해결이 힘든 상황이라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귀머거리야? 아니 그리고 당신들 역할이 그런 거 해결하는 거 아니야? 앉아서 편하게 일하면서 돈 받고 그거 하나 해결 못하면 왜 거기 앉아 있어? 죄송합니다 고객님. 죄송이고 나발이고 누가 그렇게 멍청하게 응대하라고 했어? 빠르게 고쳐준다고 하면 내가 아 이해하고 예 만족할 줄 알았어? 내가 다시을 해감전. 일은 어땠어? 할만해? 응, 음, 할만해. 아, 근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무슨 일 있었어? 아니야. 아, 무슨 일인데? 어?